일. 기업 개요 및 현재 위치. 삼성의 그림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에이디테크놀로지는 과거 티에스엠씨의 브이씨에이 가치사슬 협력자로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던 회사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삼성전자 파운드리 디에스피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로 전향하며 소위 국대급 디자인하우스라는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보면 이는 티에스엠씨라는 확실한 일 등 배에서 내려 삼성전자라는 불안한 이 등 배로 갈아탄 격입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살아야 에이디테크놀로지도 사는 운명 공동체이지만 현재 삼성 파운드리의 수율 문제와 빅테크 수주 난항은 동사의 펀더멘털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말하는 삼성 파운드리가 좋아지면 수혜라는 논리는 반대로 삼성 파운드리가 지금처럼 고전하면 공멸이라는 뜻과 같습니다. 이. 재무 분석. 적자 늪에 빠진 성장통 핑계. 많은 투자자가 지금은 투자가 필요한 시기이며 곧 turnaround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영업이익의 실종. 지난 수분기 동안 대규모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인건비, 엔지니어 채용과 알앤디 비용이 매출 증가 속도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이천이십오 년 초 흑자 전환을 기대하지만 이는 비용 통제에 의한 불황형 흑자일 가능성이 높거나 그 폭이 매우 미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금 흐름 악화. 개발비 엔알이 매출은 들어오지만 실제 큰 돈이 되는 양산 mass production 매출 비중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칩을 설계만 해주고 실제 생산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프로젝트가 많다면 이는 단순 용역 업체에 불과합니다. 냉정한 진단. 재무제표상 안정성 점수는 F입니다. 흑자 전환이 확인되기 전까지 이 회사의 피이알 주가수익 비율 논의는 무의미합니다. 삼. 리스크 요인. 치명적인 삼성 리스크와 지연되는 양산. 가장 큰 리스크는 삼성전자 파운드리의 경쟁력 약화입니다. 삼 엔엠 이 엔엠 수율 이슈. 삼성 파운드리의 선단 공정 수율이 안정화되지 않으면 팹리스 고객사들은 삼성의 칩 생산을 맡기지 않습니다. 고객이 없으면 디자인하우스인 에이디테크놀로지의 일감도 양산 매출도 증발합니다. 경쟁 심화. 삼성 디에스피 생태계 내에서도 가온칩스, 코아시아 등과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에이디테크놀로지만의 독보적인 해자모트가 있는지 의문입니다. 지연되는 타임라인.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야기하던 이천이십오 년 서버용 칩 양산 대박 시나리오는 계속해서 시점이 뒤로 밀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지연은 곧 신뢰 상실입니다. 사. 미래 예측 시나리오 확률 포함. 가장 보수적인 관점에서 이천이십오만 이천이십육 년 시나리오를 예측합니다. 시나리오 A 낙관적. 삼성 수율 해결 및 대형 수주 성공 확률 이십 퍼센트. 삼성 삼 엔엠 공정이 안정화되고 글로벌 빅테크 수주가 터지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만 주가는 전고점을 도전할 명분이 생깁니다. 시나리오 B 중립적 현상 유지 및 적자 축소 확률 오십 퍼센트. 엔알이 매출로 연명하며 소폭의 흑자나 적자를 오가는 상태입니다. 주가는 박스권에 갇혀 희망 고문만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시나리오 C 비관적 양산 프로젝트 무산 및 자금난 확률 삼십 퍼센트. 기대했던 프로젝트의 양산 drop drop이나 지연으로 인해 valuation re-rating이 불가능해지는 상황입니다. 유상증자 등 주주가치 희석 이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 결론 및 투자 의견. 지금은 살 때가 아니다. 투자 의견 not recommended. 매수 추천하지 않음. 현재 주가는 미래의 불확실한 성장을 과도하게 당겨온 상태입니다. 언젠가는 좋아지겠지라는 막연한 기대로 접근하기에는 삼성 파운드리의 현재 상황이 너무나 위태롭습니다. 숫자로 증명되는 본격적인 양산 매출 mass production revenue 재무제표에 찍히는 것을 확인하고 진입해도 늦지 않습니다. 굳이 리스크를 안고 지금 진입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Price target target high 단기 기술적 반등 한계 이만 팔천 원. Target low 하방 지지 테스트 구간 일만 오천 원.